So we've been waiting on the Lord in worship I saw a vision and I saw uh, something It was like a it's called a water spout it's like a whirlwind over the water it goes like this, big over the ocean it comes up above, above on the surface of the ocean and, and as it was going around and around it, it was like the worship 예, 그 물이 이렇게 소용돌이침이 올라가는 것이 우리의 중보와 우리가 기도하는 것과 예배하는 것이 주님께 이렇게 소용돌이치듯이 휘돌아서 피곤하침이 올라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바다 물결 밑에 이제 거대한 물결이 바다 밑에 거대한 물결이 이렇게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It was like a wave. 예, 쓰나미 같은 그런 거대한 물결이었습니다. Asia, back to 그것이 바로 어, 아시아에 도착하는 새로운 물결, 예루살렘으로 가는 새로운 물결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 물결이 그리고 을 따라 움직 그리고 이 소용돌이가 우리가 예배와 기도라고 했던 이 소용돌이가 이 물결을 인도하고 이끌어내면서 물결에 가야 되는 방향을 지시하고 이끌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And I saw it hit strongly in Busan. 그 그것이 아주 강력하게 부산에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And then it began to sweep on up towards Seoul and across all the whole of South Korea. 그리고 이것이 부산에서 또 시, 시작해서 남한을 다 휩쓸어가며 서울까지 갔습니다. And then it began to follow the route of Asia Highway 1. 그리고 이것이 아시아 고속도로인 일본 아시아 하이웨이 넘버 원 일본 고속도로를 쫓아 따라서 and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것은 심지어는 북한까지도. 무라치고, China, 그리고 중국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중앙아시아를 무라치고, 그리고 모든 중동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예루살렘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모든 중동고습니다습니다 그 이물결에 지나간 곳곳마다 그곳에 있는 강력한 거짓 종교, 종교의 진들이 무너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All of the demonic opposition in these countries was just being swept away by the tsunami. 우리를, and then I began to see uh, just huge numbers of, of young people who were riding on top of this wave on surfboards. <laughs> 그리고 제가 아주 수많은 젊은이들이 수많은 젊은이들이 일어나서 서핑 보드를 타고 그 물결 위를 타고 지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차단한 그 일들을 차단한 일들을 다 부숴버렸던 그 w a v 가 사난의 진을 부쉈던 그 물결이 그 위에 타고 있던 젊은이들, 서핑본왕의 젊은이들, 수많은 젊은 선교사들을 이끌고 가다가 그들이 어디에 있어야 하는 정확한 그 지점에 그 물결이 바로 내려치면서 그곳에 정확히 하나씩 떨어뜨려 놓는 것을 보았습니다. 한한 백만 이백만 정도의 숫자라고 느껴졌는데 그것이 그 백만이 예, 넘는 젊은 선교사들이 그각 도시마다 이 물결을 타고 가서 떨어져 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Let's stand and pray for this 우리 같이 오늘날 이것을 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with what we are doing. 저희가, 저희가 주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동의하고 찬송합니다. We know it is not by might, it's not by power, but it's by the Spirit of the Lord. And we call today let this water spout of worship and prayer arise to you. And let the wave grow higher and higher until it is a tsunami wave of your Holy Spirit. 그것이 부산을 휩쓸어가게 하시옵소서 let it of Satan in Busan. 모든 사단의 영역들을 주님 다 부서트리게 하시옵소서 wash away 모든 추술들을 다 휩쓸어가게 wash 하시옵소서 false 모든 거짓 종교들을 다 휩쓸어가게 wash 하시옵소서 that is of Satan. 모든 사단의 것들을 다 휩쓸게 하시옵소서 And let it 주님 이것이 성령의 놀라운 물결이 될수 있도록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능력의 물결이 모든 아시아를 잊을게요. l e 그것이 중국으로 가게 하시고, Mongolia, 모든 중앙아시아로 가게 하시고, Asia, 남아시아로, 남, 서남, 아, 동남아시아로 Asia, 가게 하시고, 그리고 중앙아시아로 India, 가게 하시고, 가게 하시고 East, 중동으로 가게 하시고. Israel Turkey, Turkey to let it go along the whole route of Asia oh, Highway One Lord. 이 물결이 온 세계를 하여 계 주님 성령의 강력과 능력의 물결이 주님 as 이 시간에 제 선포합니다 주님 모든 젊은이 수많은 젊은이들이 주님 이 시간에 일어나서 이 성령의 놀라우신 물결을 타고 주님 말씀하시는 곳을 나가게 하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루의 시간에 선포 새로운 물결이요 부산에서부터, 부산에서부터 일어날지어다. 새로운 물결이요 부산에서부터 일어날지어다. 새로운 물결이요 부산에서부터 일어날지어다. 우 물결이 온 세계를 지나 예루살렘까지 일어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